명태가 사라지면서 함께 젊은이들도 어촌을 떠났습니다.
한 번 나가면 뭐 한 2만 마리씩, 2만 마리씩 막 이래 잡았어요.
지금 명태가 안 나니까 인구가 싹 빠져나오고 젊은 사람들이 배를 안 타려고 그래.
명태가 사라진 바다. 풍요로운 기억은 희미해지고 있지만 그래도 삶의 터전이기에 어부들은 혹한의 바다로 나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재경입니다.
어제 미국 코네티컷의 한 초등학교에서 총기를 난사한 범인은 군과 경찰에서 사용하는 고성능 무기로 어린이들을 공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학교 선생님들은 끝까지 몸을 던져가면서 아이들을 보호하다가 숨진 것으로 알려져서 주변을 더 안타깝게 했습니다. 임현주 기자입니다.
미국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로 꼽혔던 코네티컷주는 하루 만에 공포의 도시로 변했습니다.